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조국의 평화통일과 세계 속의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clears throat> 오늘은 유구한 우리 민족사에 있어서 영원히 지워버리고 싶은 치욕의 역사, 국권을 송두리째 빼앗긴 일제강점기로부터 해방된 지 칠십구 주년 되는 기쁘고 뜻깊은 날입니다. 또한 이번 팔월달은 천구백칠 년 팔월 일일 일제가 대한제국의 침탈을, 침탈의 야욕을 드러내며 시행한 대한제국 군대를 해산한 날이기도 합니다. 날이 있는 달이기도 합니다. 일제는 천구백오 년 을사늑약으로 대한제국 외교권을 빼앗았고 군대를 해산함으로써 덥석덥석 강제 병탄의 야욕을 드러냈습니다. 하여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구일 우리는 국권을 빼앗기며 민족사의 경술국치라는 오명을 남겼습니다. 이렇게 우리 민족 수난의 역사 속에는 항상 일본의 그림자가 어른거렸습니다. 우리 모두 기쁜 역사나 슬픈 역사나 기억해야 할 역사입니다. 이러한 뜻깊은, 뜻깊은 날에 내 삶을 바꾸는 도시 우리 의정부에서 김동문 시장님과 이영섭 전희경 국민의힘 지구당 위원장님, 도의원님들, 김현규 시의원님 의장님을 비롯한 시의원님들, 경기북부 보훈지청 이경 보훈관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들, 또 육이오 참전유공자 회장 이석경 회장님을 비롯한 각 보훈단체 및 회원 및 가족 여러분, 정명철 재향군인회 회장님을 비롯한 안보단체장님과 회원님들, 또한 지역사회의 여러 단체장님들과 기관장님들, 내빈들을 모시고 기념식을 거행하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먼저 빼앗긴 조국과 국권회복을 위해 사랑하는 가족, 형제, 부모를 버리고 피와 목숨을 영원한 조국의 재단에 바치신 선열들께 한없는 존경과 사랑을 올립니다. 아울러 질곡과 인고의 세월을 자긍심과 자존감 하나로 묵묵히 어려운 삶을 살아오신 사랑하는 우리 광복회 회원 한 분, 한 분 한 분께도 위로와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우리 독립투쟁의 역사는 삼일 독립만세 항쟁에서 나타난 민족사적 염원을 기반으로 국민이 나라의 주인인 민국을 표방하면서 더욱 가열차게 투쟁하였습니다. 삼일 정신은 독립투쟁의 지표가 되었습니다. 당시의 모든 독립투사들은 자력에 의한 조국 광복만이 자주독립의 지름길이라고 생각하셨습니다. 국내에서는 친일 부호 처단으로 인한 독립자금 조달, 학생운동, 노동운동, 농민운동, 여성운동 등 사회운동을 통한 계몽활동으로 국민들의 각성을 촉구하며 민족의식 고취에 주력하였습니다. 또한 상해 임시정부는 상하이에서 충칭까지 중국의 여러 지역을 옮겨다니면서 세계사적으로도 유례가 없는 긴 세월을 풍찬 노숙하면서 국권 회복과 항일 투쟁 전선을 이끌었습니다. 임시정부 건국강령은 특권을 철폐하고 균등을 국가가 주도하는 전민적 데모크라시 구상이었습니다. 광복이란 일제의 군합발에 짓밟혀진 더럽혀진 나라에서 주권을 다시 찾아 새롭게 빛을 발하는 과정입니다. 그 과정에서도 역사는 단절되지 않았고 흥망은 있었어도 민족의 역사는 끊기지 않았습니다. 정부는 일시 없었으나 나라는 있었습니다. 빼앗기면 찾을 수 있지만 내어주면 다시 찾을 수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광복절은 우리가 다시 나라의 주인이 되는 날이고 나라를 새롭게 발전시키는 모멘텀을 이룬 날입니다. 조국의 광복은 일제의 강압과 업제, 압제 속에 <clears throat> 유린당한 질곡과 해연의 세월에서 새로운 광명과 비전의 시대가 도래하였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제이의 광복은 민주적 한반도 평화통일입니다. 한반도 평화통일의 초석을 다지는데 우리 모두 역량을 함께 모읍시다. 그러나 현재 일본의 태도는 어떻습니까? 일본 문부과학성은 올해 삼월 이십이일 교과서 검정심의회를 열어 총 열여덟 종의 사회 교과서 검정을 통과시켰습니다. 일본 중학생들이 이천이십오 년 내년부터 사용하는 교과서엔 종군위안부 표현이 삭제되고 조선인 강제 동원도 강요받, 강요받았다는 표현을 삭제함으로써 강제성을 약화시켰습니다.
사 년마다 개정되는 일본 초, 중, 고교 교과서의 역사 왜곡과 독도 도발이 노골화되고 있습니다. 일본 교과서 근현대사 기술에서 가해 역사를 지우는 역사 수정주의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기시다 정부는 과거사 문제에 대해서도 명시적으로 사죄하기는커녕 번번이 한국의 뒤통수를 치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달 칠월 이십칠일 한국은 일본은 사도광산을 세계문화유산에 등재함으로써 우리의 뼈아픈 역사가 또다시 외면을 당했습니다. 일본의 과거사 역주행은 우리 국민에게 반감만 살 뿐이며 일본의 미래 세대인 학생들에게 왜곡된 역사관을 심어주는 건 한일 관계에도 전혀 바람직 않음을, 바람직하지 않음을 일본은 직시해야 합니다. 한일 관계 개선은 당연한 일이지만 과거를 무작정 덮어놓고 미래로 나갈 수 있다고 여긴다면 큰 오산입니다. 양국이 진정한 동반자가 되려면 한국은 일본에게 할 말은 단호하게 하고 일본은 책임있고 성의 있는 조치로 화답을 해야 합니다. 지금의 한일 관계는 일본이 뻗대면 한국이 알아서 꼬리를 내리는 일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역사를 임의로 만들고 임의로 바꾸기도 하는 것이 강대국들의 행태입니다. 진심이 아닌 것은 역사가 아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또한 작금의 한반도 정세는 무력 충돌의 개연성이 그 어느 때보다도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한층 짙어진 동북아의 신냉전 구도, 그 최전선에 있는 현재의 남북한 모습입니다. 국제정세 또한 분쟁과 갈등은 최고 수준에 도달해 있습니다. 아직도 끝이 보이지 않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중동, 중동 분쟁, 격변이 냉혹한 현, 국제현실에서 생존키 위해서는 자강, 즉 스스로 강해지는 것만이 그 해법입니다. 스스로 힘을 키워야 합니다. 아무도 넘볼 수 없는 나라를 만들어야 합니다. 평화는 강력한 국방력과 그의 바탕을 둔 대화와 협상이라는 두 개의 바퀴가 선순환하며 증진되는 것입니다. 평화와 자유는 우리의 힘과 피로 쟁취하는 것이지 결코 남의 힘으로 어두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현실은 경제 번영과 선진국에 걸맞지 않게 사회적 갈등이 위험 수준에 이른 상황입니다.
정당, 이념, 계층, 노동 등 모든 것을 포함해 정치, 경제, 사회 등 거의 전 영역, 전 영역에서 갈등은 최고 수준에 도달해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위기는 기회라고 합니다. 위기 상황에서 미래를 읽어나가는 힘이야말로 진정한 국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국가와 민족을 배신한 역사, 청산하지 못한 배신의 역사가 국민의 분열과 갈등을 자초하고 어떤 민족의 민족 분열의 결과를 가져왔는지 오늘 우리 모두 겸허히 성찰해 봅시다. 청산치 못한 친일의 역사가 독립영웅을 기억하는 나라가 아니라 욕보이는 나라가 되고 말았습니다. 지금의 친일 청산은 역사 정신의 회복입니다. 독립운동을 폄훼하는 일보다 더한 역사 부정은 없습니다. 광복의 역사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올바른 역사의식을 제고하고 민주적 가치를 존중하며 하나된 모습이 단합된 사회로 나아가야 합니다. 치유되지 않은 역사는 미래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이 시대의 진정한 애국은 화합과 통합입니다. 조국이 무엇인지 모를 때는 그것을 위해 죽은 사람을 기억하라. 상해 임시정부 안살림을 책임지셨던 정정화 여성 독립운동가의 말씀입니다. 조국을 잃어버리지 말라는 준엄한 경고입니다. 광복절 이 아침 죽어도 죽지 않고 지하에서 자주독립을 도우라고 도우리라고 말씀하신 선열들의 말씀을 조용히 우리 이 아침 묵상해 봅시다. 끝으로 임시정부 초대 국무위원이셨던 석주 이상룡 선생님께서 독립운동을 위해, 독립투쟁을 위해 조국을 떠나시면서 읊으셨다는 시 한 수 소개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거국음이라는 시입니다. 나라를 떠나며라는 뜻입니다. 이미 외놈에게 내 집과 내 밭과 집을 빼앗겼는데 또다시 내 처자의 목숨을 노리고 있구나. 차라리 이 머리가 잘릴지언정 결코 무릎은 꿇지 않으리라. 자랑스러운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여 영원하라. 끝으로 이번 행사를 위해 많은 노력과 도움을 주신 관계공무원 여러분께 마음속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대한민국 백육 주년 광복회 의정부시회장 남주 고맙습니다.